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매력을 지닌 물질. 수천 년간 제국을 세우고 운명을 바꿔온 황금빛 금속, 바로 금입니다. 고대 파라오부터 현대 금융시장까지 금은 인간의 욕망과 함께해왔습니다. 글로벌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최후의 안전자산. 그 위상은 여전히 세계 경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지금 수천 톤의 금이 잠들어 있는 뉴욕 연준 금고의 숨겨진 이야기를 공개합니다. 인류 역사에서 가장 강력한 매력을 지닌 물질이 있습니다. 수천 년간 전쟁을 일으키고 제국을 세우며 운명을 바꿔온 황금빛 금속이죠. 고대 이집트 파라오부터 현대의 투자자들까지 인간의 욕망을 자극해온 금은 여전히 세계 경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역사 속 수많은 제국과 문명이 금을 통해 번영을 누렸습니다. 고대 로마는 광대한 금광 네트워크로 제국의 기반을 다졌고, 스페인은 신대륙의 금으로 세계 최강국이 됐죠. 십구 세기 골드러시는 미국 서부 개척의 원동력이 되었고, 이십 세기 들어서도 금은 여전히 국가 경제력의 상징이었습니다. 현대에 이르러 금의 가치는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나 지정학적 불안이 닥칠 때마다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으로서 금을 찾았죠. 디지털 시대가 도래했지만 금의 물리적 존재감은 오히려 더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됐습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화폐가 등장했지만 수천 년의 신뢰를 쌓아온 금의 위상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세계 최대 금 보유국인 미국은 뉴욕 연방준비은행 금고에만 육천칠백 톤 이상의 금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지하 팔십 피트 깊이의 견고한 암반 위에 세워진 이 금고는 전 세계의 금 보유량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하지만 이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금을 향한 인류의 열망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의 광산에서는 하루도 쉬지 않고 금을 캐내고 있죠. 특히 북미 네바다주의 거대 광산들은 현대 채굴 기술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최첨단 장비와 정교한 공정을 통해 보이지 않는 미세한 금까지 추출해내고 있어요. 채굴 과정은 그 자체로 경이로운 기술의 향연입니다. 거대한 굴착기가 하루에도 수만 톤의 광석을 파내고 특수 제작된 덤프트럭이 이를 운반합니다. 채굴된 광석은 복잡한 화학적 처리 과정을 거쳐 순수한 금으로 정제되죠. 놀라운 것은 일 톤의 광석에서 겨우 삼 그램의 금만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대의 금광은 과거의 수작업 광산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인공위성과 지질 탐사 기술로 금맥을 찾아내고 인공지능이 채굴 효율을 계산합니다. 수백 미터 깊이의 지하 갱도에는 최첨단 환기 시스템이 가동되고 자동화된 채굴 장비가 쉼없이 움직이죠. 채굴된 금은 엄격한 정제 과정을 거칩니다. 천백 도가 넘는 고온에서 용해되어 불순물이 제거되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의 순도를 가진 금괴로 재탄생합니다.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표준 금괴 하나의 가치는 현재 시세로 백오십만 달러를 훌쩍 넘어섭니다. 이렇게 생산된 금은 전 세계 각국 중앙은행의 금고로 향합니다. 특수 제작된 장갑차가 철통 보안 속에서 금을 운반하고 최첨단 보안 시스템을 갖춘 금고에서 보관되죠. 뉴욕 연방준비은행의 금고처럼 이 시설들은 그 자체로 견고한 요새입니다. 연방준비은행의 금고를 나서면서도 보안 절차는 계속됩니다. 각 층마다 설치된 생체 인식 시스템과 다중 잠금 장치를 통과해야만 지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물리적 보안 너머에는 더욱 정교한 디지털 보안이 기다리고 있었죠. 금융 보안 전문가들은 실시간으로 모든 금의 이동을 추적합니다. 각 금괴마다 부여된 고유 식별 코드는 블록체인 기술로 관리되며 이동 경로의 모든 기록이 암호화되어 저장됩니다. 한 달 전부터 도입된 양자 암호 시스템은 해킹 시도조차 불가능하게 만들었어요. 보안 시스템의 핵심은 다층 방어 체계에 있습니다. 외부의 물리적 공격은 물론 내부자의 배신까지 완벽하게 차단하죠. 금고 내부의 모든 직원은 두 명 이상이 한 팀을 이뤄 행동해야 하며 각자의 동선은 인공지능이 분석합니다. 이런 극도의 보안 속에서도 매일 수천 건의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한층 아래에서는 금의 순도를 검사하는 작업이 멈추지 않고 있어요. 최신 분광 분석기로 금괴의 성분을 확인하고 미세한 불순물까지 찾아내죠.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의 금괴만이 이곳에 보관될 자격을 얻습니다. 검사를 통과한 금괴는 특수 제작된 선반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각 선반은 최대 하중 테스트를 거쳤으며 지진이나 폭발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됐어요. 선반 사이의 통로는 레이저 센서로 감시되며 허가받지 않은 접근은 즉시 차단됩니다. 금고 관리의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온도와 습도 조절입니다. 항온 항습 시스템이 이십사 시간 가동되며 금의 보존에 최적화된 환경을 유지하죠. 비상시에는 독립 전원으로 전환되어 외부 전력 공급 중단에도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매년 한 차례씩 진행되는 정기 점검은 더욱 철저합니다. 모든 금괴의 무게를 재확인하고 보안 시스템의 취약점을 찾아 보완하죠. 올해 점검에서는 인공지능 기반의 새로운 감시 체계가 도입되었습니다. 금고의 존재 자체가 세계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실로 막대합니다.
이곳에 보관된 금의 양이 늘어나거나 줄어들 때마다 금값이 출렁이고 국제 외환시장도 요동치죠. 한 나라의 금 보유량 변화는 곧바로 그 나라의 신용도 평가에 반영됩니다. 최근에는 디지털 자산의 부상으로 금의 가치가 도전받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여전히 금이 가진 실물 자산으로서의 안정성을 높이 평가해요. 특히 글로벌 위기 상황에서 금의 가치는 더욱 빛을 발휘하죠. 금고 맨 아래층에는 특별 보관실이 있습니다. 역사적 가치가 있는 금괴들이 보관되어 있는 곳이죠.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 독일에서 탈취한 금괴부터 러시아 제국 시절의 황실 보물까지 각각의 금괴는 저마다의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면밀한 조사 결과 이 금고에 보관된 금괴들은 단순한 금융자산 이상의 역사적 가치를 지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각 금괴에 새겨진 독특한 일련번호 체계였죠. 금괴마다 찍힌 코드는 생산 연도와 원산지, 정련 공정까지 알려주는 일종의 디엔에이와 같았습니다. 포렌식 분석팀은 삼 개월에 걸친 작업 끝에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일부 금괴에서 발견된 미세한 방사능 흔적이 태평양 전쟁 시기 일본이 은닉했던 금괴와 일치했기 때문이죠. 이는 전후 미군이 압수한 전리품의 일부가 이곳으로 흘러들어왔음을 의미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발견은 천구백육십 년대 냉전 시기에 이뤄졌습니다. 소련에서 반출된 것으로 추정되는 금괴들이 확인된 거죠. 당시 케이지비 요원들이 국가 비상시를 대비해 서방 금고에 은밀히 보관했던 금괴들이었습니다. 현대 과학기술로 금괴 표면을 분석한 결과 예상치 못한 사실들이 하나둘 드러났습니다. 일부 금괴에서는 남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사용했던 독특한 제련 기법의 흔적이 발견됐고, 또 다른 금괴에서는 고대 로마 시대의 주조 기술이 확인됐죠. 한 금괴는 특히 관심을 끌었습니다. 표면에 희미하게 새겨진 문양이 십삼 세기 크메르 제국의 것과 일치했기 때문이죠. 이는 앙코르 와트를 건설했던 제국의 숨겨진 보물이 어떤 경로로든 이곳까지 흘러들어왔음을 암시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금고는 점차 새로운 형태의 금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는 첨단 기술로 정제된 순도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의 금괴들이 입고되기 시작했죠. 이들은 기존 금괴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급증한 전자기기 재활용 금이었습니다. 폐기된 컴퓨터와 휴대폰에서 추출한 이 금은 현대 문명의 단면을 보여주는 상징이 됐죠. 한 금괴에는 약 일만 대의 휴대폰이 녹아들어 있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금고는 또 다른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디지털 인증 시스템이 도입됐고 각 금괴의 이력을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게 됐죠.
이제 금괴 하나하나가 디지털 여권을 가지게 된 셈이었습니다. 최첨단 보안 시스템 속에서도 금괴들은 끊임없이 움직였습니다. 매일 수십 톤의 금이 입고되고 출고되는 동안 각 금괴의 역사는 계속해서 새로운 장을 써내려갔죠. 시간이 흐를수록 금고는 단순한 보관소가 아닌 인류 문명의 박물관으로 변모해갔습니다. 첨단 분석 장비들이 밝혀낸 금괴들의 비밀은 역사학자들을 흥분시켰습니다. 그들은 이제 금속의 성분 분석만으로도 과거 문명의 흔적을 더듬을 수 있게 됐죠. 금고 속 금괴들은 마치 타임캡슐처럼 인류의 역사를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인류 역사와 함께해온 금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뉴욕 연방준비은행 금고에 보관된 금은 단순한 금속 덩어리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죠. 각국의 경제력과 국력을 상징하는 동시에 세계 금융 시스템의 근간을 이루는 핵심 자산이었습니다. 금고에 보관된 금의 가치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미국이 금본위제를 폐지한 이후에도 금은 여전히 최후의 안전자산으로서 그 위상을 지켜왔죠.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경제 위기와 금융 불안에 대비해 꾸준히 금 보유량을 늘려왔습니다. 첨단 산업의 필수 소재로 활용되는 것은 물론 블록체인과 디지털 자산 시대에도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었죠. 특히 금을 기반으로 한 디지털 화폐는 새로운 금융 혁신을 이끌어내고 있었습니다. 금의 채굴 방식도 진화하고 있었어요. 환경 친화적인 채굴 기술이 개발되면서 지속 가능한 금 생산이 가능해졌죠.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탐사 기술은 채굴의 효율성을 크게 높였고, 이는 금의 안정적인 공급으로 이어졌습니다. 뉴욕 금고에 보관된 금은 이처럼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도 변함없는 가치를 지켜왔어요. 세계 각국의 금이 모여있는 이곳은 단순한 보관소가 아닌 국제금융의 심장부로서 그 역할을 수행해왔죠. 금고 속 수천 톤의 금은 인류의 번영과 도전, 그리고 혁신의 역사를 고스란히 담아내며 미래를 향해 빛나고 있었습니다.